품격 있는 침실로 업그레이드 구스의력 호텔 침구 같은 고급스러움을 집에서 편안한 수면. 호텔에서의 깊은 잠, 이제 집에서도 누리세요. 덥고 무거운 이불로 여름밤이 불편했나요? 구스앤홈의 썸머 구스다운 PG90 호텔면 이불 커버 세트는 폴란드산 구스다운과 고급 순면으로 제작되어 여름에도 시원하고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거운 이불 대신 가벼운 구스다운으로 편안한 밤을 보내세요. 사용자들에 따르면 이불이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에도 끈적임 없이 쾌적하다고 합니다. 이제 구스앤홈 이불로 집에서 호텔급 숙면을 경험해보세요. 알러지 걱정 없는 편안한 밤 보내세요. 추운 겨울, 이제 이불에서 알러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침대 크기에 맞추기 번거로웠던 문제를 다양한 사이즈로 해결했습니다. 알러지노 구스다운 이불은 헝가리산 구스다운을 팔십 퍼센트 사용해 따뜻하면서도 알러지 걱정을 덜어줍니다. 퀸 사이즈로 제공돼 침대에 딱 맞습니다. 사용자들은 따뜻함에 만족하며 알러지 없이 편안히 잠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추운 겨울, 알러지노 구스다운 이불과 함께 따뜻한 밤 보내세요. 사계절 내내 완벽한 수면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 알레르기와 진드기 걱정 없이 쾌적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모던 심플 이불이 해답입니다. 백 퍼센트 헝가리 구스와 융 함량으로 알러지와 진드기를 막아주며 항균 기능으로 매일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이 이불 덕분에 알레르기 걱정 없이 편안한 잠자리를 즐기고 있습니다. 또한 한여름에도 덥지 않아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모던 심플 이불과 함께 당신의 수면 시간을 혁신해보세요.